자기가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잘하는 사람한테 맡기니까 결국엔 보호자랑 환자한테는 이득이야 사실은. 한테 받는 것보다 나아. 주된 집도의는 이 교수님이지만 전미도 교수님이 도와주신다.
근데 그게 확실히 인지가 돼야 되는 거죠, 무조건.
인지돼야지. 사실은 사기야. 그거 안 하고 하면 교수님 안 들어오셨으니까 집도의 변경하시고 동의서 다시 받으세요라고. 대학병원 교수가 되면은 대학병원 내에서는 거의 왕이에요, 왕.
이제 여기서 이제 수술을 하고 있는 거죠, 전미도가.
네. 근데 집도하는 거로 돼 있던 사람은 옷을 벗고 나갑니다.
자, 그럼 고생들 하세요.
이렇게 수술방에서 마스크 벗으면 큰일 납니다. 아니, 개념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게 말이 돼요, 근데? 그러니까 저렇게 대놓고 대신 수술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있을 수 있어요. 저렇게 권위의식 대단하고 막 명예만 쫓는 사람들이 저렇게 맡겨요. 아랫사람한테. 그것도 실력 있는 아랫사람한테 맡기거든. 자기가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잘하는 사람한테 맡기니까 결국엔 보호자랑 환자한테는 이득이야 사실은. 한테 받는 것보다 나아. 뭔지 알겠죠?
그렇게 보면은 또
그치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다 수술을 예를 들어서 아까 저분이 하시고 전미도한테 정리만 좀 부탁한다 이런 거면 괜찮아. 근데 지금 이 상황은 그냥 딱 들어와서 보고 전미도가 있으니까 난 나가야지. 그 마스크까지 이 마스크 벗는 거 전형적인 그렇게 권위의식 쩌는 사람들이 꼭 저렇게 마스크 벗을 수술방에서 잘못된 것만 골라서 하는 거지. 근데 요즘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아예 집도 자체가 크게 변하는 경우에는 이거 설명을 다 해야 돼요.
보호자한테.
그리고 아까 그 치프가 센스가 있었으면 동의서를 받을 때 설명했을 거예요. 주된 집도의는 이 교수님이지만 전미도 교수님이 도와주신다.
근데 그게 확실히 인지가 돼야 되는 거죠, 무조건.
인지돼야지. 사실은 사기야. 그거 안 하고 하면 요즘은 이렇게 했다면 큰일 납니다. 왜냐면은 이게 보는 눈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병원은 어떤 시스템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가르쳐주는 목적으로 펠로우나 전공의들이 집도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상황에 교수가 아예 안 들어왔어, 처음부터 끝까지. 근데 집도의는 교수 이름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스크럽 간호사나 마취 간호사가 얘기를 해요. 교수님 안 들어오셨으니까 집도의 변경하시고 동의서 다시 받으세요라고. 수술 끝나는 중에 보호자한테 설명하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수술이 다 끝나갈 때쯤
그러니까 서로 이제 screening 하는 거예요.
나는 할 말 했다. 책임이 너한테 있다. 이렇게 넘기는 거구나.
네. 그래서 적어도 교수님이 들어와서 보셔야 돼요. 이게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래야 집도의의 교수 이름이 들어갈 수 있어.
너 그 수술 들어오기 전에 환자한테 사과하고 와. 그 전엔 이 수술 못 들어와.
죄송합니다.
성민아, 말 그렇게 하지 마. 너 논문 때문에 그런 거잖아.
환자 때문이라는 핑계는 왜 대? 한 번만 더 환자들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해. 나 그럼 너 안 봐.
예.
알았냐고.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논문 때문에 그런다는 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공의들이 전공의를 졸업하고 전문의가 되려면은 전공의 시험도 쳐야 되지만 어떤 자격 요건이 있어요. 전공의 시험을 치기 위해서 어떤 수준이 되는 논문을 몇 저자로 뭐 몇 개가 있어야 된다. 이건 이제 과마다 다르거든요.
전문의가 되려면?
근데 이 전공의가 지금 쓰고 있는 논문 같은 경우에는 이 방법의 수술을 해야지 자기가 이걸 논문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전미도 말은 너 지금 논문을 쓰려고 나를 이 수술 방법으로 몰아갔던 거고 환자를 그런 식으로 몰아쳤던 거니까 나는 그거 다 안다. 그렇게 나를 몰아간 거는 괜찮지만 나한테 그렇게 하지 마 이 새끼야 이게 아니라 환자한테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꾸중이라기보다는 가르침을 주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런 면에 있어서는 되게 좋은 선생님이 이런 선생님들이 진짜 있기 때문에 와닿는데 전공의 때문에 수술 방법을 이렇게 택하기는 어려워요. 이거는 조금 오바예요. 이거는 이거 수술을 할 만했기 때문에 이 수술을 한 거예요. 심지어 지금 뇌종양 수술이잖아요.
그쵸.
환자의 예후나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큰 수술이기 때문에.
현실적이지 않다.
네.
2화 리뷰는 새로운 유형의 사람들이 왔을 때 어떤 정치적인 거라던가 어떤 의사결정이 될 때 사실 의사들도 상당히 유치하게 싸울 수도 있다라는 거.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화를 보면서 여러분들 진로에 관련해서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명예욕이 좀 있어요. 권력욕도 좀 있고 나는 그런 사람들 의사하면 괜찮은 게 <laughs> 이렇게 대학병원 교수가 되면은 대학병원 내에서는 거의 왕이에요. 왕. 왕을 할 수 있습니다.
교수들이
예. 그래서 꽤 큰 권력과 명예를 누리기 때문에 나는 집에 돈이 좀 있다. 그래서 돈은 필요 없고 자아 실현을 하려고 한다. 그래서 명예나 권력을 좀 얻고 싶다. 그러면 대학병원 교수하는 건 괜찮습니다.
능력이 있다면. 네, 오늘도 이렇게 2화를 봤는데요. 혹시 2화 보시면서 이 외에 궁금하셨던 것들, 아니 정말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댓글로 마음껏 질문해 주시고요. 혹시나 이거 이외에도 내가 의사 진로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그것 또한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에 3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